자, 보자. 유제 백십일 번에 천이백칠십오 나왔니? 그 다음에 유제 백십이 번엔 n이 팔이고 d가 삼. 자, 같이 구해볼게. 자, 백십이 번 하나 풀어볼게요. 사하고 삼십일에 이렇게 돼 있죠? 여기가 n개지, n개. 그럼 전체가 사 하나 더하 있으니까 전체가 몇 개야? n 플러스 이 개가 되죠. 맞아요? 모든 항의 합이 백칠십오래. 자, 그러면 첫 번째하고 끝에 있는 항을 아니까 공식을 어떤 걸 써야 돼? 이분의 에스엔은 어떤 놈? n의 첫 번째와 l이라고 하는 끝에 있는 놈, 이걸 써야 되겠죠? 이분의 개수가 몇 개라고? n 플러스 이 개요. 첫 번째 항이 사죠. 마지막 항이 삼십일이래. 이거의 합이 백칠십오. 이렇게 써야 되겠죠? 됐니? 그러면 얘가 얼마라고 지금 삼십오죠? 이해됩니까? 자, 요거 정리해서 그러면 삼십오, 요거하고 요거 약분할 수 있죠. 오, 칠에 삼십오, 오, 삼십오, 오, 칠, 오. 맞아요? 그러면 이를 곱해버리면 이쪽에 이가 곱해지겠죠? 따라서 n 플러스 이는 얼마? 십. n이 얼마? 팔. 간단해, 안 간단해? 간단하게 구할 수 있죠? 그럼 n이 팔일 때 d만 구하면 되죠? 일반항을 이제 알아야 되겠죠? 일반항이 뭐야? 얘들아, 첫 번째 항 누구? 사의 n 마이너스 일 누구? D 아니야? 이해되니? 자, 요런 형태인데 지금 요 놈을 통해서 지금 어떤 거? 삼십일은 어떻게 나온 거예요? 사에다가 요 d를 더했죠? 맞나요? 어, 다시 말해서 자, 저놈이 지금 누구라고? a n 플러스 이 번째 항이죠? 맞아? 그럼 여기다가 n 플러스 이를 대입하면 누가 돼? 사에다가 n 플러스 일 개의 d를 더해서 만든 거잖아. 걔가 지금 누구야? 삼십 얼마? 일이죠. 그런데 n이 팔이라고 나와 있어, 안 나와 있어? 팔을 여기다 대입하면 되죠? 팔이 여기 들어가니까 얼마? 사 더하기 구 디가 삼십일. 구 디가 얼마? 이십칠. d는 삼. 간단해, 안 간단해? 어, 간단하죠. 그럼 이해되십니까? 네, 이렇게 해서 정리해서 구하시면 되겠죠. 자, 정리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.